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렇게 지금 수업 마쳐서 혼자 잔디밭에 누워있고, 왜 굳이 혼자 누워있냐 하면은 많은 후배분들이 제발 선배님 저랑 같이 잔디밭에서 누워요. 아니야, 우리 선배 나랑 누워야 된다. 선배님 제가 밥 사드릴 테니까 저랑 누워주세요. 다들 싸우더라고요. 그렇게 싸우는 게 보기가 좋지 않아서 그냥 혼자 누워있겠다. 너네는 오지 마라 해서 혼자 수업 끝나고 쉬고 있습니다. 막 이렇게 혼자 떠드는 게 부끄럽지 않냐라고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을 텐데 부끄럽진 않고요. 저희 학교가 좀 개인주의적이고 독립적인 성향을 띠고 있어서 그런지 그렇게 눈치는 안 보입니다. 네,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고 두 번째 영상인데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해볼까 하면은 제가 이 학교에 있을 수 있는 이유, 어디 학교인지는 재학생분이면은 아실 것 같고요. 그래도 나름 자랑스러운 저희 학교입니다. 사실 제 머리로는 <laughs> 절대 들어올 수 없는 학교. 편법은 아니지만 약간의 요행을 써서 온 학교긴 해요. 네, 저는 편입으로 왔고요. 비동사도 몰랐었는데 토익 900점대 점수를 맞아서 이 학교에 오게 되었습니다. 정확히 몇 점인지는 비밀이고요. 그래도 900 중후반 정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성인이 대한민국의 정규 교육을 받았는데 성인 된 이후로 비동사도 모르냐 하면은 좀 썰이 있어요. 중학교 때는 사실 공부를 못하는 편은 아니었는데 그때는 그냥 영어 막 문법을 파악하기보다는 그냥 본문을 외워서 점수가 잘 나왔었고, 고등학교 때 첫 번째 모의고사를 쳤었는데 사실 나쁘진 않았어요. 반에서 한 3등 정도 했었는데 영어. 근데 그냥 하기 싫다. 공부하기 싫다. 나 국영수 못할 것 같다. 해서 저는 유학을 가기로 <laughs> 결심을 합니다. 근데 유학에서도 뭐 국영수는 보더라고요. 그 나라의 국어, 그 나라의 영어, 그 나라의 영어는 없고 영어는 이제 전 세계 공용어니까 이제 수학을 보는데 또 국영수 할 자신 없다. 그런 머리가 안 된다 해서 이제 미대를 갑니다. 전 그렇게 어려운 외국어는 또 하기 싫어서 일본 미대를 가고요. 그래도 초수에 바로 합격을 했어요. 운이 좋게. 원래 미술은 잘 했었고 일본어도 그래도 독학으로 했었는데 막 어렵진 않았어요. 그냥 한자 외우면 되고 한자 한 1200자 정도 외우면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데 1200자라고 해도 한 달에 100개, 이제 1년이면은 그래도 일본어 대충 마스터할 수 있는 정도다. 네, 근데 그렇게 노력해서 일본 대학교를 갔는데 왜 지금 한국 대학에 있냐 하면은 그때 코로나가 터졌어요. 코로나가 터지다 보니까 이제 한국과 일본 왔다 갔다 하는 게 예전처럼 쉽지도 않고 또 집안 사정도 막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었어가지고 일본 학비가 한 학기에 700만 원이 넘거든요. 거의 1,000만 원 가까이 했고 또 월세나 뭐 생활비 이런 것도 정말 많이 부담이 됐고 거기서 또 <laughs> 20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사기를 당했어가지고 아, 그냥 한국으로 돌아가고 싶다, 다 포기하고 그렇게 한국으로 돌아왔는데 뭐 대가리에 국영수는 든 게 없고 뭐 그림? 미술도 막 그렇게 계속 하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고졸로 살까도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저희 아버지가 계속 대학은 나와라 라는 걸 좀 강조를 많이 하셔서 저는 편입을 준비하게 됩니다. 네, 그렇게 지금 이렇게 저희 대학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요. 네, 영어를 어떻게 공부했냐? 전 진짜 영어를 처음 시작할 때 지식인을 물었던 게 왜 I am study 이게 안 되냐? 네, 그만큼 문법에 대한 기초 이해가 많이 부족했어요. 사실상 초등학교 한 3, 4학년도 영어학원 다니면 저보다 똑똑했을 거고 1, 2학년 수준이 아니었을까 싶은데 그래서 미친 토익이란 인강이 있거든요. 그 인강을 보니까 저같이 아예 문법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가 없는 학생도 좀 쉽게 많이 이해가 됐었고 형식 같은 것도 잘 알려줬어요, 거기서. 네, 그렇게 1형식부터 5형식까지 하나씩 배워가면서 막 영어 문법이 그렇게 어려운 내용이 없거든요. 사실 영어라는 언어 자체가 생긴 지 그렇게 얼마 안 된 언어라서 이게 문법 복잡하면 복잡할수록 체계가 굉장히 잘 갖춰져 있는 언어래요. 그래서 프랑스어나 한국어 같은 경우에 문법이 굉장히 복잡한데 상대적으로 영어는 저희 아는 거, 뭐 관계대명사, 뭐 수동태, 또 뭐가 있지? 이런 관계부사, 뭐 수일치 이렇게 기본적인 내용이 다거든요. 뭐 그렇기 때문에 또 토익에서 물어보는 것도 어휘나 문법도 좀 제한적이고 물론 리스닝 같은 경우가 조금 어렵긴 했지만 저는 이상하게 리스닝 점수가 덜 나왔어요. 리딩보다. 아직도 영어를 못 듣습니다. 한국어도 잘 못 들어요. 어쨌든 그나마 dictation, 이제 받아쓰기 하고 쉐도잉하고 이제 별 지랄지랄 다 해가면서 점수를 차근차근 올렸던 것 같아요.
그 파트 5에서 도움 많이 받던 거는 오답. 네, 오답 노트 본인이 따로 정리한 거고 6 어렵죠. 7도 어렵고. 근데 뭐 토익은 사실 90% 이상이 단어라서 그냥 단어장 한 권을 무조건 외우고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아직 뭐 파트 5, 6 뭐 이런 거 풀 줄도 모르 단어를 모르니까 그냥 단어장 한 권을 딱 조지고 시작을 했고요. 사실 일본어 공부했을 때도 제가 독학으로 일본 대학을 갔다 했잖아요. JLPT N1까지 땄는데 아, 나 그냥 언어 천재인가? 어쨌든 네, 그때도 그냥 한자를 무조건 다 외우고 시작을 했었고 이게 비효율적일 수도 있는데 저는 단어를 모르는데 공부를 시작하고 싶진 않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영어를 시작하면 알파벳을 배우고 일본어를 시작하면 히라가나를 배우는 것처럼 단어가 뭐든 바탕이 돼야 된다 생각했었고 그렇게 단어장 외우고 단어 알면은 이제 독해는 되니까 그렇게 단어 열심히 외우고 또 듣기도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했죠. 열심히 했고요. 하루에 모의고사 한 2, 3회씩은 풀었던 것 같아요. 독서실에서. 정말 이렇게 진이 다 빠지긴 했는데 사실 그때 코로나 시기 때 막 그렇게 할 게 없었어 가지고 막 다들 막 술 마시고 놀고 이럴 때 공부하면 조금 침울했을 것 같고 우울했을 것 같은데 마침 그냥 전 세계적으로 팬데믹이었으니까 그때는 혼자 열심히 공부해서 이렇게 좋은 대학교에 오게 되었고요. 좀 많이 걱정했어요. 이 학교에서 적응할 수 있을지. 네, 하지만 이렇게 보다시피 친구도 많이 사귀었고요. 또 나름 장학금도 받았고 지금 사실 제가 추가 학기라 가지고 동기가 없는 거지. 왜 나 추가 학기 중이지? 어쨌든 5학년이고요. 네, 학교 생활도 잘 지냈어요. 지금도 이제 동기들이랑 이제 취업한 동기분들과 같이 밥을 먹으러 가고요. 네. 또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도착했다고 해서 먼저 가볼게요. 안녕히 계세요.